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즐겁게 해외여행 갔다가 즐겁게 감옥 가게 될 수도 있다는 거 알아? 내가 우리 일인분들 콩밥 안 먹게 이 영상으로 딱 정리해줄게. 아니 무슨 여행 가서 사람을 패는 것도 아니고 갑자기 왜 콩밥을 먹나 싶겠지만 일단 외국에는 대마가 합법인 곳들이 많잖아. 이게 합법인 나라라면 가게에 이렇게 cannabis나 hemp 또는 그림이 그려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곳에선 이걸 엄청 쉽게 접할 수 있거든. 가이드가 괜찮다고 하니까 그냥 한번 try 해봤다가 은팔찌도 같이 try 하게 되는 거야. 뭐 당장 거기선 문제가 없었더라도 우리나라로 들어오다가 다 감옥으로 직행하는 경우도 있어. 해외에선 대마를 이렇게 초콜릿, 쿠키, 젤리 같은 것에 넣기도 하고 양주처럼 액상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먹어버릴 수도 있단 말이야. 그걸 실수로라도 잘못 먹으면 공항에서 마약 탐지견이 내 앞에 서 있는 황당한 경험을 하게 될 수 있는 거지. 이게 세관에 잡힌 대마 젤리거든. 그냥 평범한 젤리인 줄 알았던 걸 검사해보니까 갑자기 대마 성분이 나와버리는 그런 기출변형 문제도 조심해야 돼. 거기다 요즘 해외 직구 많이 하잖아. 호기심에 스마트폰 좀 두드려서 대마가 들어간 제품을 결제해버리면 우리 집 안방이 바로 교도소로 바뀔 수 있단 말이야. 그럼 대체 대마 같은 게 들어가지 않은 안전한 해외 직구 식품은 뭐 어떻게 알 수 있는 건가 싶잖아. 그건 해외 직구 식품 올바로 해서 이렇게 바로 확인이 가능해. 모르고 샀다는 말도 안 통하니까. 우리 콩밥 먹지 않게.